예, 감사합니다. 오늘 그 처음에는 뭐 열 명 했다가 보니까 마지막 열다섯 명까지 가가지고 감동이었습니다. 아, 이 우리 그 안에 봉투 보시면 어, 그 오늘 이게 자료집 안에 그 행사 일정이 나와 있습니다. 예, 그리고 그 책 보시면 이 책, 책이 뭐냐면 이거는 이천십사 년도에 어, 제민일보에서 목장사에 대해서 이 연재했던 내용입니다. 이것도 하나 챙겨가시면 고맙겠고, 그리고 리플렛을 두 개 놨습니다. 하나는 말축제, 예, 시월 십일일 날 여기서 말축제 하는데 한번 좀 펼쳐보십시오. 펼쳐보시면 이 공연에, 에, 십삼 시 삼십 분 공연 축제마다 우리 김정호 선생님이 이 통기타, 오페라, 팝송, 예, 그리고 시구 공연까지 오후에 책임지고 하고 있습니다. 예, 그거 말씀드리겠고, 그리고 예, 전단지 보면은 우리 이 김만일 어린이 그림 그리기 분치짓기 대회를 지금 삼 회째 하고 있는데, 예, 교육청 이 후원으로 어, 지금 저 호응이 좋습니다. 사전 접수만 받고 있는데 벌써 한 백육십 명 넘었었어요. 예, 곱하기 이 점 오 정도 오면은 여기서만 한 오백 명 정도 이, 그 부모끼리 오면은 이 말축제 때, 예, 해서 이 성황리에 될 거라고 생각하고, 최우수상, 우수상은 교육감상으로 드리고 있습니다. 뭐 이상 말씀드리겠고, 우리 그 김관철 인사 말씀. 예. 아, 예, 그 저는 그렇습니다. 이게 우리 그 교육생도 있고, 어, 우리는 교육생에서 다시 이렇게
이렇게. 아, 안 되겠다. 왜냐면 이게 조명이 얼, 얼굴에 그, 글자가 보이거든.
예. 아,
사진 찍는 사람 보면 이렇게.
감사합니다. 이렇게까지 보살펴 주셔가지고. 그 저희 그 이 목적은 이렇게 그 이 생활을 하면서 조금 조금씩 그 배워나가고, 어, 이러한 그 답사라든지 교육이라든지 뭐 최소 이 분기, 예, 하반기, 상반기 한 번씩은 해보려고 하고 있습니다. 이런 것을 이 축적돼야만이 나중에 이 교육 자료도 우리만의 예, 이 교육 자료가 있어야 우리도 이, 이 나중에 해설사로서 역량을 키워나가기도 하고, 어, 우리끼리 이 모임도 예, 재밌을 것 같고, 뭐 부정적인 거는 거의 없을 겁니다. 긍정적으로 이 생활하면서 예, 가벼운 마음으로 어, 이, 이끌어 가려고 하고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